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일팔공공 구삼삼육으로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경기도 평택시는 최근 추진된 고덕신도시와 삼성전자 공장부지, 신설 등을 중심으로 경기 남부권에 떠오르는 hot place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아파트값 상승세도 무시 못할 수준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평택역 센텀스카이 힐스테이트 파밀리에 또한 흥미로운 소식이 될 것입니다. 힐스테이트 파밀리에 평택역은 지하 오 층, 지상 사십오 층 높이로 구백구십육 세대가 총 네 개 동에 걸쳐 들어서게 되는데요. 많은 이들에게 가장 선호도 높은 것으로 알려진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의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된 것이 특징입니다. 위치는 평택시 비전동에 자리 잡게 되며 주차 대수는 천사백사십사 세대로 매우 넉넉한 수준입니다. 이 지역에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는 이유는 다름 아닌 우수한 주거 환경과 접근성 때문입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에 이르기까지 사업지와 가까이에 있다 보니 안심하고 자녀를 도보로 통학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근린공원까지 위치해 있기는데요. 이 밖에 대형마트와 병원, 단지 주변 중심 상권에 이르기까지 생활 인프라가 촘촘히 갖춰진 모습입니다. 이어서 살펴볼 평택역 센텀스카이 힐스테이트 파밀리에의 장점은 교통 여건입니다. 대표적인 사업은 바로 평택동부고속화도로 민간투자 사업인데요. 완공 시 상습적인 정체를 해소할 수 있는 데다 물류비용 절감에도 큰 효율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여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야심찬 사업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차질 없이 추진이 진행되고 있으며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공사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평택의 현재 인구수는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약 오십오만 명이며 세대수 또한 이십사만 명에 이릅니다. 세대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오 년 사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상승한 수준인데요. 실제로 해마다 순전입 인구가 크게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주택 구매 수요를 크게 확대시킬 요인이라 판단됩니다. 더욱이 경기도 내 타 지역에 비해 핵심 생산 인구 수는 상대적으로 많으면서 육십 세 이상 노인 인구는 적어 더욱 활기차고 생기 있는 도시가 되어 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같은 역동성이 도시 발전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고덕 첨단 산업단지가 완공되고 여기에 들어서는 약 삼만여 곳의 사업체, 이십여만 명 이상의 종사자 수를 생각하면 이러한 역동적인 평택의 발전 가치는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는 고스란히 지역 가치와 거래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고요. 평택역 센텀스카이, 힐스테이트 파밀리에는 지역주택조합 형태로 추진되는 사업장입니다. 이미 평택 내에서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 아파트를 비롯해 다수의 유사 성공 사례가 있는 만큼 많은 주민들 사이에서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으며 이번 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 상황입니다. 이어서 단지 내부 구성 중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첨단 spatial 시스템을 구현했다는 점에 있는데요. 에너지와 안전, intelligence home network 시스템은 물론 웰빙을 위한 시설까지 빠짐없이 구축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기차 충전 시스템이나 방범형 현관도어 카메라부터 시작해 홈 네트워크 시스템과 세대 환기 시스템까지 고급형 주거 공간이라면 반드시 갖춰야 할 요소를 모두 마련해두고 있는 것이죠. 관리비 절감 측면에서도 유리한 측면이 다수 엿보입니다. 우선 지역 난방을 적용한다는 점에서 그러한데요. 경제성은 물론 우수한 열효율을 지닌 덕분에 비용 절감이 가능한 것입니다. 게다가 일괄소등 스위치를 적용해 실내 조명부터 가스에 이르기까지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가정 내 곳곳의 대기 전력까지 한 번에 차단 가능합니다. 편리한 홈네트워크 시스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 내에 설치된 스마트 월 패드를 이용해 집안 내에 설치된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제어할 수 있는 것이 큰 이점인데요. 실별 온도 조절은 물론이고 엘리베이터 콜 버튼 이용 및 무인 택배 시스템 활용에 이르기까지 삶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포인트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평택역 센텀스카이 힐스테이트 파밀리에 단지에서 웰빙의 여유로움을 느끼고 싶은 분들을 위해 제공되는 탁월한 조건도 여러 가지 있는데요.
현관 에어 샤워 시설과 세대별 환기장치, 각 가정에서 계절 창고와 더불어 친환경 주거 여건까지 장점을 일일이 나열하기 힘들 만큼 다양한 수준입니다. 총 팔십이 세대가 입주하게 될 백팔 형 타입을 기준으로 볼 때 이면 개방형 구조 덕택의 조망과 우수한 일조권을 자랑하는 것은 물론 복도 팬트리, 안방 드레스룸 외에 발코니 확장 시에는 침실에 붙박이장까지 제공되는 등 다양한 서비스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 가장 많은 세대수로 구성된 팔십사 이 타입을 살펴보면 삼면 개방형 탑상형 구조와 거실 및 주방이 연결된 엘디케이 구조를 확보한 한편 발코니 확장을 통해 더욱 널찍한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가능해 좀 더 실용성 있는 내부 활용을 할 수 있어 보입니다. 평택역 센텀스카이 힐스테이트 파밀리에가 갖고 있는 다양한 장점과 미래가치, 그리고 현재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는 여러 포인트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최근 주택시장 공급과 관련해 다양한 규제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어 틈새 시장 공략이 중요한 시점인데요. 지리적 이점은 물론 향후 발전 가능성까지 고려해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